이미 국무회의에서 직접 지시를 했기 때문에 저거는 진행되고 있는 사안이라고 봐야 돼.
네.
그쵸.
그렇습니다.
그리고 조만간 기사가 나올 거거든요.
예.
네.
근데 그걸 대통령이 몰라가지고 갑자기 법제처장한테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뭐 보고서 그거 왜 안 올라왔던데 언제 올라와요?
아.
이걸 왜 물어보겠어요.
티저지, 티저.
그렇죠. 이제부터 내가 얘기할 테니까 잘 들어봐.
예. Listen.
예.
이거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어제 그래서 법제처장하고 대통령이 나눴던 대화를 한번 잘 들어보세요.
음.
법제처장이 일단 저 질문을 할 줄 몰랐습니다.
그런 것 같아.
네.
눈동자가.
엄청 흔들려.
<laughs> 네.
몰랐어.
어.
보고서요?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네.
예, 예, 예.
근데 왜 그러냐? 보고서는 이미 올렸습니다.
어.
뭐 대통령이 못 받아봤을 수는 있는데 그런 걸 떠나서 원래 보고 일정이 다음 주였다고 법제처장이 얘기해요.
어.
그러니까 내 보고 차례일 때 물어봤으면
그렇지.
어.
신경 안 썼을 텐데 오늘 그 차례가 아닌데 갑자기 왜? 이런 느낌이죠.
그렇죠. 그리고 공식 보고를 다음 주에 대통령한테 하기로 예정이 잡혀 있다는 거야.
네.
그럼 법제처장 입장에서는 아, 다음 주에 이렇게 이렇게 보고해야지라고 마음속으로 생각하고 있었겠죠.
예, 예, 예.
네.
어이구, 그런 게 어딨냐.
내 <laughs>
<laughs>
<laughs> 아유, 그런 게 어딨냐, 진짜.
야, 내가 다음 주까지 하란다고 해서 진짜 다음 주까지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가 다음 주 맞춰서 하는 거야?
아이고. 아이고.
지금 이미 빨리 끝냈으면 빨리 준비가 됐다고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거죠?
아이고.
바로 그겁니다.
예.
예.
근데 왜 그걸 치고 들어가 있느냐? 보고할 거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예.
하지만 어저께 이야기해야 되는 이유가 있었던 거지. 대통령이 그걸 명확하게 강조해야 된다.
네.
통일교 해산 문제를 다시 한번 꺼내는 이유는 의지가 강하다는 거를 그만큼 전 국민한테 생중계되는 화면 앞에서 다시 한번 내가 얘기한다.
다시 한 번 더. 예.
이건 뭐 누가 나오고 자시고 사실은 무슨 옛날 뭐 문재인 정부 때 당시 여당 사람들 혹은 뭐 이재명 뭐 당 대표 시절에 뭐 측근이었다고 알려진 사람들 뭐 이런 사람들 이름들이 뭐 누구누구누구 해가지고 밖을 돌고 이번 주 내내 난리도 아니었어요.
음. 네. 예. 그런 거 있으니까 당연히,
예.
그걸 솔직히 말하면 그 밖을 보고를 대통령실에서 몰랐을 리는 저는 없다고 봅니다.
없죠. 압류.
예.
그게 이제 사실관계 확인이 안 되더라도 이런 이야기가 돌고 있는 거 대통령실은 모를 리가 없어요.
네. 아유, 당연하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번 더 못을 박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이런 댓글이 돌아다니는데 그런 거는 중요한 게 아니야.
어.
예.
종교단체가 헌법을 위반해서 정치에 끼어드는 부당한 짓을 했으면 해산시킬 수 있는지 똑바로 검토해
네. 예.
그렇죠.
라고 어저께 얘기했고,
예, 예.
그렇습니다.
오늘 이제 실명이 터져 나오니까 바로 때리잖아요.
네. 네.
여야 막론하고 한 번에 다 정리해라
네.
준비가 된 겁니다.
라는 얘기가 된 거죠.
예.
사실은 대통령이 남긴 이 메시지가 여러분, 우리 당에서 나오면은 통일교는 내버려야 됩니까? 그렇지 않거든.
안 돼요.
우리 당에서 만약에 통일교로부터 돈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그 사람을 날리더라도 정말 중요한 정교 분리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여야 가릴 것 없이 한 명이라도 나오면은 해산 사유가 됩니다.
그럼요.
아, 그럼요, 그럼요.
그렇기 때문에 그 대명제를 지키기 위해서 대통령이 직접 말씀하셨다. 여러분들이 지금 명단에 올라간 사람들 중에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고 원래 싫어하는 사람도 관심 없는 사람들도 있었겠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더 이상 종교가 정치에 개입하지 않도록 만드는
그렇죠.
그렇습니다.
이 결과가 가장 중요한 거니까 여러분 대통령의 말을 신뢰하고 지켜봐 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